자, 문제 11번부터 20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무수행 평가 관련된 문제입니다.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 답안 입력 유의사항 꼭 읽어보시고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안 읽어보면 여러분들 손해예요. 자, 한번 봅시다. 세금계산서 합계표 조회라고 돼 있고요. 이 문제에서는 그냥 이렇게 이제 찾아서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관련은 문제 2번에 관련이 돼 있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보자면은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제 2-1번과 2-2번에 관련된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 문제인 경우에는 2-3번에 대한 문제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 문제는 2-4번에 대한 문제고요. 그래서 배점은 8, 8, 8 이렇게 해서 총 24점으로 배점이 돼 있다라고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입력 하나하나가 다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실수 없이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11번 문제와 12번 문제 세금 계산서 합계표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세금 계산서 합계표를 자, 클릭합니다. 자, 문제 11번입니다. 제1기 확정 신고 기간에 거래처 주식회사 돌풍산업에 전자 발행된 세금계산서 공급 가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1기 확정이죠. 그러면은 4에서 6원인 거예요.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제1기 확정 신고 기간에 거래처에 전자 발행된 세금계산서 공급가액 몇 장이냐? 저기 돌풍산업이죠. 돌풍산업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몇 장이에요? 그렇죠. 1,700만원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액은 얼마냐라고 했을 때 1,700만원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2번입니다. 제1기 확정 신고 기간에 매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매수는 총 몇 매인가입니다. 1기 확정이에요. 그래서 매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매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전자하고 전자외를 합쳐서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계를 물어보니 16곳에 26장이 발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총 몇 장이냐면은 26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돌풍 산업인 경우에는 아까 2-1번에 아까 제가 이제 여기 2-1번에 이제 입력을 했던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기 확정 신고 기간에 해당하는 내용에 대해서는요. 아까 2-1번과 2-2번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는 거죠. 아까 400만원을 매출했으나 그 400만원에 대해서 반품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량 이제 회수가 되었던 내용이 존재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마 그 다음 문제를 조회하면은 어떤 회사인지 나오게 되겠죠. 자, 봅시다. 자, 13번 문제입니다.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조회입니다. 6월 20일자 수정 세금계산서에 수정 입력 사유 코드번호를 입력하시오입니다. 자, 이 문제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 자, 클릭합니다. 자, 6월 20일입니다. 자, 청소기 아까 했던 알리전자에 대한 내용이었네요. 그렇기 때문에 수정 입력 사유 코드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문제는 매회차 나오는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정 입력 코드 사유는 여기 수정 세금계산서를 클릭을 하면 된다. 이 부분을 꼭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소중한 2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수정 입력 사유는 몇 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3으로 보시면 돼요. 3번 환입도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어렵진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찾는 방법도 알고 입력도 정확하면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문제 14번입니다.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 조회입니다. 자, 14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제2기 예정 신고 기간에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의 의제매입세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2기 예정 신고 기간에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의 의제매입세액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를 자, 클릭하겠습니다. 자, 날짜는 2기 예정 7에서 9월이죠. 아까 우리가 입력했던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승우 해태 유통이고요. 의제 매입세 공제는 얼마냐라고 물어보면은 이 금액의 합계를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합계를 보면은 37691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37691원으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16번, 다시. 자, 그 다음 15번, 16번, 17번 문제입니다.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 조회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자, 클릭합니다. 자, 15번 문제를 자, 한번 보아주세요. 제2기 예정 신고 기간 부가가치세 신고서의 과세 세금계산서 발급본 1번 난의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1번 난에 해당하는 금액, 자, 2억 6천만 원에 대해서 물어보죠. 그렇기 때문에 2억 6천만 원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점수 주려고 만든 문제가 되겠고요. 실제로 이제 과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해 있던 내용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2-3번과 2-4번은 둘 다 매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16번 문제입니다. 2기 예정 신고 기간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 해당하는 금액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14번 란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금액. 자, 얼마예요? 113만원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 2-3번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의제 매입세 공제 신고서와 기존의 카드 입력이 입력된 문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합치면 113만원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17번 문제입니다. 2기 예정 신고 기간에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작성되는 부가가치세 첨부 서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세금계산서 합계표는요, 여기 1번 란에 해당이 됩니다. 이게 합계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등 합계표는 3번 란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 명세서는 11번 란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는 14번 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첨부 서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볼 때 해당되지 않는 것? 에서 물어보면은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는 14번 란에 있습니다. 14번 란 중에서도 43번 란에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세금계산 합계표 존재를 하죠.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금액 합계표인데 아까 2번에 대한 내용은 제가 잘못 설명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이죠. 이 부분입니다. 41번 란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수령금액 합계표, 이거는 3번 란 같은 경우에는 발행금액 집계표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발행금액 집계표가 되고요. 감가상각 취득 명세서는 고정자산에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없어요. 그래서 2번에 있고 3번에 없기 때문에 정답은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입니다. 자, 2기 확정 신고 기간 매입세 불공 내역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의 공급가액 합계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을 자, 클릭합니다.
자, 날짜는 2기 확정 이기 때문에 10에서 12월입니다. 자, 그러면은 10에서 12월이니까 여기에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의 공급가액의 합계가 얼마냐면은 두 개 합치면 되죠. 그래서 얼마냐면은 1020만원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020만원으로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4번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19번 문제하고 20번 문제입니다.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 자, 클릭합니다. 자, 19번 문제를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2기 확정신고 기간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고정자산 매입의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2기 확정이라면은 10에서 12월입니다. 자, 그러면은 11번 란에 해당하는 금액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보니 고정자산 매입의 이 금액을 보면 되죠. 그래서 11번 란의 금액은 얼마? 800만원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정답 800만원으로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20번입니다. 차가감 납부할 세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이 전자신고 세액공제를 반영을 꼭 해줘야 돼요. 안 해주면은 금액이 10,000원만큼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3933200원이 되겠다라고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18번부터 20번까지는 아까 얘기했듯이 2-4번에 관련된 문제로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